안녕하세요. 또띠아 먹고 배불러서 기분이 좋은 쿠앙입니다. 다이어트식으로 또띠아 만들어서 괜찮아요. 다이어트하면서 사 킬로그램 뺐고 무리하게 다이어트하면 안 좋아서 단백질이나 과일, 채소 위주로 먹고 있어요. 오늘은 또띠아 땡겨서 다이어트식으로 만들어서 먹은 거고요. 전 장기간으로 살 뺄 거라 천천히 빼고 있어요. 그리고 정체기가 며칠 동안 이어지고 있어서. 변명 아니고 지금 정체기 온 본인도 몸무게가 안 줄어서 미치겠거든요. 게다가 저희 초면인데 그렇게 말하시니 기분 안 좋네요. 제 나름대로 열심히 다이어트하고 있는데 잘 알지도 못하면서 그렇게 말하시니 기분 안 좋죠. 어떤 부분이 웃기시다고 계속 웃으시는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긁히는 게 그렇게 기분 좋으세요? 제가 다이어트해서 살을 빼던지 말던지 토마토님이랑 무슨 관련이 있다고 사람 기분 나쁘게 말하시는지 모르겠네요. 토마토님이 제가 열심히 다이어트를 어떤 식으로 하는지 모르면서 또띠아 한번 먹은 거 가지고 부정적이게 말하신 거에 대해서 사과해주세요. 토마토님이 부정적이게 말하셨을 때 전 기분 안 좋았으니 사과해주세요. 토마토님이 말한 팩트란 게 뭔데요? 다이어트 중에 또띠아 먹었다고 뭐라고 하시고 한 달 좀 넘었는데 아직 사 킬로그램밖에 못 뺐냐고 말하신 거밖에 없는데 무슨 팩트를 저한테 말하셨는데요? 앞에서 말했잖아요. 단백질이랑 과일, 채소 위주로 식단 먹고 있다고요. 그리고 다이어트 제대로 하든 말든 남이사 아니에요? 아, 가지가지 하시네요. 토마토님 없었어도 가지 점토 부술 예정이었거든요. 토마토님이 부정적이게 말하신 거에 대해서 사과해주세요. 음, <laughs> 그냥 답이 없으시네. 안녕히 가세요. 그럴 만한 이유가 있어서 초코송이 hi.
내 생일 십이월 달이었는데, <laughs> 그래, 고맙다. 엥? 진짜? 웬일이래? 어, 그래, 고마워. 잘 먹을게. 뭐야, 진짜 좋네? 다이어트 중이지만 딸기라떼는 못 참지. 지금 사와서 먹어야지. 안녕하세요. 저 딸기라떼 기프티콘 사용할게요. 네? 그럴 일이 없을 텐데. 아, 네, 안녕히 계세요. 아, 진짜 초코송이 뭐야. 그래, 웬일로 선물 챙겨주고 내가 좋아하는 딸기라떼 기콘 주나 했어. 어? 초코송이다. 야! 초코송이! 야, 너 다 쓴 기프티콘을 나한테 주냐? 진짜 어이없다. 지금 웃음이 나와? 생일 선물이라면서 다 쓴 기프티콘 주고 몰카라고? 재미 하나도 없거든. 지금 웃음이 나와? 생일 선물이라면서 다 쓴 기프티콘 주고 몰카라고? 재미 하나도 없거든. 응? 갑자기 노래를 뜬금없네. 아무튼 내 딸기라떼 내놔. 진짜 길 가다가 똥 밟아라. 퇴. 어쩔, 영원히 변비길. 손절이고 차단. 엥? 오늘 발렌타인데이였어? 이럴 줄 알았으면 핑크 액조 가져올 걸 그랬네. 근데 발렌타인데이는 남자가 초콜릿 받는 거 아니니? 그래서 넌 초콜릿 받았어? 아, 맞다. 너 좋아하는 선배 있다며. 그 선배한테 줬어? 상여자답게 초콜릿 줘야지. 얼른 초콜릿 그 선배한테 줘. 초콜릿 대신 전해주는 거랑 고백 대신 해주는 거랑 똑같은 방식이거든? 아니면 몰래 초콜릿 신발장에 넣어놓든가. 오, 그래. 화이팅!
헐, 규리 짱난 그 선배 아니야? 아니, 왜 하필 이때 규리가 없냐고. 내가 시간 끌어줘야겠다. 안녕하세요, 선배님. 오늘따라 날씨가 좋네요. 하하하. 아, 또 무슨 말을 해야 하지? 할 말이 없는데. 에? 아, 네, 초콜릿 좋아해요. 어, 안 받으면 좀 그러니까 일단 받아야겠다. 네, 감사합니다. 뭐야, 이 선배 나한테 관심 있나? 나한테 관심 가지지 말고 규리한테 관심 가지세요. 아니요, 인스타 안 해요. 아, 제발 거절할 수도 없고. 네, 가능해요. <laughs> 아, 네. 제가 나중에 실시간 끄고 친구 추가할게요. 음, 연락하기 귀찮은데. 아, 맞다. 나 저 선배 잡아두려고 했지. 규리는 대체 언제 오는 거야? 선배 잠시만요. 그, 좋아하는 음식 있으세요? 헐, 저돈데. 선배가 뭘 좀 아시네. 그니깐요. 그 맛난 걸 안 좋아하다니. 저 로제 떡볶이도 좋아하고 불닭도 좋아해요. 와, 저랑 음식 취향 똑같네요. 너 왜 이렇게 늦게 왔어? 기다렸잖아. 으휴, 자기 짱난 앞이라고 말 예쁘게 하는 것 봐. 좋을 때다. 그래? 뭐야, 저 선배 완전 철벽이네. 아까 전에 나보고 마팔하자고 했는데 진짜 나한테 관심 있나? 아니길 기도해야지. 아, 네. 버실에 나오는 막 친구 짱난 뺏기 같은 거 아니고 저 선배가 톡띠 교환하자길래 거절하기 좀 그래서 교환했어. 절대 저 선배한테 관심 없어. 난 미소년 좋아해. 너도 알잖아. 음, 절대 너가 좋아하는 선배한테 관심 없어. 네? 갑자기요?
참나, 이게 무슨... 응? 네? 아, 잠만 내정지. 일단 차단시킬게요. 그러니깐요. 이젠 금사빠 바이러스라니. 근데 금사빠 바이러스는 어떻게 걸리는 거죠? 응? 저희 지금 다섯 명 넘게 있는데. 금사빠 바이러스 때문에 실시간 끌게요.